감사합니다. 어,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서 우리는 지금 왜 울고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이 한빛세계선교방송을 보고 있는 대한민국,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모든 지구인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무엇 때문에 울고 있는가 라고 말씀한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찾고 무엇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 곁에 있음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아이들이, 아이들이 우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우는 이유가 있는데 그 아이들이 우는 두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로는 엄마가 눈앞에 보이지 않으면 운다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엄마가 어디 있는지를 알면, 엄마가 눈앞에 보이면 절대로 울지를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배가 고파야 운다라는 것입니다. 엄마가 어디 있는지를 알고 엄마가 눈앞에 있고 배가 부르면 절대로 울지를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엄마가 눈에 보이지 않고 배가 고프면 죽으라고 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를 모르고 있다라는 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울고 있는 이 이유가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를 모르기 때문에 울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십구 편은 다윗이 믿음의 최고의 고조를, 최고의 절정에 달했을 때에 이 시편을 기록했다라고 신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구 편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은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은 하나님을 아는 다윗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는 어떻게 되었고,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게 되었고, 우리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살아가야 될 법칙을 스스로 정확하게 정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린 아이들은 엄마가 어디 있는지를 알면, 엄마가 어디 있는지를 알면 절대로 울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그 엄마가 눈에 보이지 않으면 그 어린아이는 죽으라고 엄마를 찾습니다. 죽으라고 엄마를 찾는데, 죽으라고 엄마를 찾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보이지 아니함에도, 하나님이 보이지 아니함에도 결국은 뭘 하는가 하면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잠겨 있어요.
연속적 실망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을 바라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더더욱이 더 나아가서는 목사들을 바라볼 때 어처구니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처구니가. 자, 오늘 칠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케 하고 여호와의 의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라고 시편에 기록한 다윗은 본인의 영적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혼을 소생시키게 한다라는 이 히브리 원어에 보면 메시바로 나페시라는 단어를 갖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다 라고 풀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영혼의 즐거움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즐거움이 있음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 들어가서 우리의 인생을 지혜롭게 만들 수 있음을 반드시 믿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한다. 우리는 기도할 때는 부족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연약한 저를, 부족한 저를, 지혜롭지 못한 저를 어떻고 저떻고. 근데 밖에 나오면 가장 똑똑해. 가장 목사님, 다윗은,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인하여 그에게 느껴졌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모든 생명권을 이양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지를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한빛세계선교방송이 비록 지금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때로는, 때로는 형편없이 보이실지 모르지만 이곳에서 운항되어지는 것은 사람이 운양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세가 움직이고 있음을 믿지 아니하면 그건 목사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앉았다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로 약속을 했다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다고 믿고 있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려운 자가 되어지지 아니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철저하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는 그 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예수 믿기를 즐거워하십니까?
아멘.
예수 따라가기를 즐거워하십니까? 그래서 오늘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가 같다. 가고 싶은 사람이 갑니다. 억지로 예수 믿지 마세요. 억지로 목사하지 마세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더더군다나 사역자로서의 고백이 어떤 고백이 되어져야 되는가 하면 우리는 결단코라는 이 고백이 되어지지 아니하면 늘 믿는 사람에게나 믿지 않는 사람에게나 우리는 상처만 주는 사역자가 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결단코라는 이 단어가 하나님께서 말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결단코, 너희가 결단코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가지 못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혀 이 결단코라는 이 단어가 어떤 상황, 어떤 환경, 나에게 주어진 어떤 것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소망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곁에 서 있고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곳에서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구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규례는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라고 고백하는 이 금 많은 정금보다 금과 정금이 차이점이 뭔 줄 아세요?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식구들은 다시 한번 사전적 의미에서도 금이랑 정금이랑 무엇이 틀리는지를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종로에서 금은방을 하고 있을 때도 이 금이라는 단어는 수십 가지가 있습니다. 수십 가지가. 정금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단련하고 재련하고 두드리고 또 두드리고 또 다루고 또 때리고 구십구 점 구구구구 되었을 때야 정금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해보셨나요? 저는 안 해보고는 얘기 안 합니다. 진짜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금을 만들기 위해서는 금덩어리를 집어넣어서 최소한의 스물네 시간에 불에 끓여야 되는 거예요. 불에 끓여야 되는 거예요. 드러내고 나면 또 찌꺼기 나와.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또 불 떼면 또 찌꺼기 나와. 하나도 없는 또 찌꺼기. 우리 인간의 불로서는 백 퍼센트를 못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다 해봤다. 재산도 모아봤고 명예도 누려봤고 권력도 가져봤고 다 했는데, 다 해봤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만들어갈 때가 가장 행복하다, 가장 즐겁다, 가장 온전해 되어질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오늘 시편 십구 편의 고백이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 또 주의 종이 이로 경계를 받고 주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계를 받고 이를 지킴으로 상이 크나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닫는 자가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요즘 말로 하면 가짜로 포장하지 말라는 거요. 가짜로 포장하지 말라는 거요. 목사라고 넥타이 매고 폼 잡고 앉았다고 그게 목사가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도라고 예배당에 앉아서 할렐루야 아멘 한다고 그게 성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 일천만 성도가 되었던 한국교회의 전성기 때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조금 있으면 아마 성도보다 목사가 더 많을 거야. 온천지 목사야 그냥. 응?
온 천지가 목사야. 온 천지가 목사. 성경이 뭔지도 모르는 목사가 수두룩하다니까. 내가 목사지만 한심스러운 거예요. 어떡할 거냐고. 어떡할 거냐. 그리고 우리 아까 저 우리 김선일 목사는 한 영혼을 내게 보내주셔서 맞이할 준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한 영혼을 내게 보내주셔서 차라리 혼자 죽는 게 훨씬 나아. 차라리 혼자 죽는 게 훨씬 낫다니까. 응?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한 영혼을 실족해 하느니 차라리 연자 맷돌을 메고 바다에 들어가라고. <laughs> 이런 말씀이 실질적으로 우리 가슴을 움직이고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책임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의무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에 얼마나 순종하기 위하여 애쓰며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작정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종이 여기 있나이다라고 절절히 고백하는 주의 도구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감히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멘.
지금 한국교회 원로 목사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아세요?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 전 노인네 목사님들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우리 젊은 목사들 막 뻑하면 그러잖아요. 우리 선배가 잘못해갖고 난 그, 그 친구들한테 과감하게 이야기합니다. 선배가 잘못한 거야. 네가 니부터 안 하면 돼. 니부터 안 하면 돼. 지부터 안 하면 되지. 왜 남 탓하고 있어? 부부간에 탓하는 것도 그냥 넘치고 <laughs> 넘치는데. 예? 선배들의 목사님들이 이제 칠십이 넘고 칠십이 넘고 이 초로의 노인들이 되어서 힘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너 하시는 말씀이 그래. 나사렛대학교 총장으로 지내시던 제가 엄청 존경하는 목사님이 계시거든요. 그분이 우연히 카톡에 보니까 그분이 얼굴이 떠 있는 거예요. 어이구, 그래갖고 내가 이제 카톡에 떠 있고 전화번호를 모르니까 목사님 저 이성우 집사입니다. 전화 한번 주세요. 그러니까 금방 전화가 온 거예요. 저도 목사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라 그러시는 줄 아세요? 정말로 너무 감사하다. 이 집사 같으면 목사 잘할 거야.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나도 이제 목회하면 잘할 것 같아. 이제 목회하면 잘할 것 같아.
후회하는, 후회하는 목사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죽기 전에 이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이런 고백이 우리 가슴을 때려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되어질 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주의 종으로, 요즘은, 요즘은 현실에 나타난 이 고범죄, 알고 짓는 죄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범죄라는 원, 원어에 보면 꼬여있는 성격이 아시죠? 그죠? 꼬여있는 성격. 예? 바른 말 하면 듣기 싫어하는 것. 그 바른 말 하면 듣기 싫어하는 그 죄를 범치 않게 해주세요 라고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모든 선지자들이 와서 다윗의 잘못을 지적할 때 그는 그 선지자들 앞에 무릎을 팍팍 꿇었다라는 것입니다. 음. 그러므로 인하여 그 다윗이 그 선지자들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선지자들에게 말씀을 순종할 때 그는 새롭게 변화되어져가는 삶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보면 어, 세 살 문 아이들에게도 배울 건 배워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목회자가 되고 나서 우리 아이들, 우리 집사람 말을 가장 신중하게 듣습니다. 가장 제가 목사 된다고 할 때 그러더라고, 우리 아이들이. 우리 욕 먹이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 욕 먹이지 마세요. 응? 지금 제, 제, 제 자랑이 아니라 제가 집사 때 우리 아이들 신앙생활 하는 것보다 제가 목사 되고 나서 우리 아이들이 신앙생활하는 게 열 배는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 목사 아들 교회 다 안 나가잖아요. 안 나가잖아. 우리는 하나님이 우선적 삶을 살아야 되는 하나님의 동역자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특별히 이 한빛세계 선교방송을 보고 있는 이 한국 그리고 세계에 흩어져 있는 많은 크리스찬들에게 감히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의 영적 상태를 늘 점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순결하게 정직하게 내 눈을 밝게 하는도다 라고 고백하는 이 고백이 우리들에게도 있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 말씀 속에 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내 영혼도 갈무리 못하는 연약한 존재들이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이제 바꿔야 될 단어가 무엇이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을 공포하는 자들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하나님 앞에 붙잡히긴 붙잡히셨나요? 나는 그게 제일 궁금해. 사역자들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잡힌 바 되어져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아멘.
음. 지금 지멋대로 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원문 성경을 보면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내 마음을 아뢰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정한 마음을 아버지께 드립니다. 내 경외하는 마음을 아버지께 드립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 되심을 내가 고백합니다 라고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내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그 탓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하여진 자는 정하여진 길을 걸어가야 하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영생의 면류관을 얻지 못한다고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의 고백을 따라가는 우리의 후대들의 모습이 되어질 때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계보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간섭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간섭받는 자로서, 하나님의 잔소리를 듣는 자로서, 하나님의 능력을 행해야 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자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린아이가 엄마가 어디 있는지를 알 때 울지 않는 것처럼 내 하나님을 내 옆에 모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당당한 그리스도인, 누구의 눈치를 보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지금 신불신간에 모두가 그 기독교인들을 걱정하고 있는 이때에, 이때에 우리 한빛세계 선교방송의 일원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권능이 있음을 믿고 그 길을 나아가는 귀한 식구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